확실한 한방을 찾고 계신가요? 이번 무순위 현장은 로또 줍줍이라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닐 듯합니다. 수원 영통구 핵심 입지, 이미 준공돼 입주까지 가능한 단지에서 5년 전 분양가 그대로 나온 사후 무순위이기 때문인데요. 같은 단지 시세보다 3억이 더 저렴한 탓에 운이 좋아 내가 당첨만 될 수 있다면 최소 2억 후반대의 격차가 확보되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이번 공급분은 총 2세대로 84타입 1세대, 그리고 105타입 1세대인데요. 특히나 일반 무순위 물건들과 달리 3억가량의 안전마진이 바로 나오는 아파트라서 그만큼 경쟁도 치열할 듯하고 당연히 3대가 덕을 쌓은 분들이 추첨해서 최종 승리자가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건 1군 브랜드 아이파크와 롯데캐슬이 만든 대단지에 아무도 살지 않았던 완전 새집 첫 입주라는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실거주 의무도 없어서 전세를 맞춰 잔금을 치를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로 전세 시세와 이번 무순위 가격차가 그리 크지 않아서 이때는 내 돈 몇천만 원 정도로도 갭 투자가 가능한데요. 다만 최근 개정된 부동산 규제의 영향으로 올 현금 전세입자를 찾아야 한다는 부담은 있을 듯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지금 당장 이사를 준비 중인 분들께 유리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내가 가져갈 수만 있다면 남들 연봉 몇 년치 수준의 차익을 한 방에 챙겨갈 수 있으니 분명 욕심나는 줍줍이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수억대 차익의 로또 줍줍 아파트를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되건 안 되건 일단은 넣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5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영통 아이파크 캐슬 3단지이고 경기도 수원시 망포동 791원에서 준공된 준신축입니다. 19층 9개 동 664세대로 1단지부터 5단지까지 6,000세대에 달하는 아이파크와 롯데캐슬의 매머드급 브랜드타운이기도 한데요. 지난 5년 전 최초 청약 시 평균 경쟁률 36대 1로 바로 끝났던 단지로 입주가 모두 완료되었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다시 재공급되는 두 채가 금회분 무순위가 됩니다. 이곳 단지는 수인분당선 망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경부고속도로와 용인서울고속도로, 분당 수서고속화도로를 통해 강남 및 판교, 그리고 동탄 등으로의 이동도 수월한 자리인데요. 인근의 초중고가 도보권에 연계돼 있으며 영통학원가와 도서관, 체육시설이 가까워 자녀 교육 여건도 뛰어나다는 평을 받는 위치입니다. 또한 이마트와 홈플러스, 코스트코와 갤러리아 백화점 등 대형 상권도 지척인데요. 여기에 더해 아주대학교 병원과 동수원병원 등 의료 인프라도 차량 10분 내 접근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추가로 광교호수공원과 영통중앙공원 등 녹지축이 잘 연결돼 있어 산책과 여가를 즐길 수 있으며 주변으로 카페와 식당, 관공서와 문화시설까지 균형 있게 분포되어 있어 차 없이도 되는 생활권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수억대의 차익이 나오는 로또급 줍줍이라는 게 제일 끌리는 매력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핵심 포인트만 뽑아서 정리해보자면 1. 시세 대비 최소 2억 후반에서 3억대 갭, 즉시 수익형 구조다. 2. 비규제 지역 전매 거주 의무 없음으로 전략적 의사결정이 쉽다. 3. 준공 후 공급이라 입주 임대 전환이 빠르다. 4. GTX-C 신분당선 연장 등 교통 모멘텀으로 중장기 가치가 기대된다. 5. 영통생활권의 안정된 학군 상권이 차후 시세 차익을 더 높여줄 수 있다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청약 내용 볼 텐데요. 84타입은 6억 1천대, 105타입은 6억 8천대입니다. 105타입의 경우는 1층 세대라서 호불호가 있을 듯 하고요. 아무래도 국평인 84타입에 대한 경쟁률이 훨씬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같은 단지 시세 9억 내외에 비해 약 3억의 안전마진이 나오는 수치이며 인근 매매 시세와 비교해도 2억 5천 이상은 차익이 나기 때문인데요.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도 없어서 즉시 매도가 가능하지만 이때는 엄청난 양도세를 물어야 하기에 가급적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여해야 할 듯합니다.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잔금 기간이 30일로 짧은 편인데요. 또한 올해 5월에 바뀐 로또 줍줍 신청 자격에 의해 경기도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하다는 것도 아쉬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자격 조건을 비껴가지만 카톡이나 문자 등을 통해 경기도에 거주하는 주변 지인들에게는 충분히 알려줘도 좋을 만한 사후 무순위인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오늘의 핵심 요약을 보기 쉽게 정리해두었으니 끝까지 시청하신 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훨씬 빠르실 듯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8월 18일 단 하루 진행되는 청약 일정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셔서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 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